음식의 색깔에 따라 효능이 다르다는 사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음식의 색깔이 주목받는 것은 과일과 채소의 색소 성분에 많이 들어있는 피토케미컬 때문이며, 이 성분은 세포의 노화를 방지하며 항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야채의 색은 피토케미컬에 의해 결정됩니다. 피토케미컬은 영양소가 아니라 자연의 각종 세균이나 곤충에게서 식물을 보호해주는 물질입니다. 야채는 피토케미컬 성분에 따라 색깔과 영양소가 다르기 때문에 한 가지 야채만 편식하기보다는 다양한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도록 색색의 야채를 골고루 먹는 것이 좋습니다. 양상추, 브로콜리, 시금치, 샐러리 등 녹색 야채, 푸른잎 야채에는 카로틴 계열의 베타카로틴이 풍부합니다. 베타카로틴은 체내에 흡수돼 비타민 A로 변해 정자 형성, 면역 반응, 식용 등 생리적 기능을 활성화합니다. 동맥경화, 백내장, 야맹증, 빈혈, 저혈압 등은 물론 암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이외에 피부를 매끄럽게 하고 피부 저항력을 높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빨강 피망, 토마토, 레드비트, 당근 등 적색 야채, 붉은색 야채에는 피를 맑게 하고 식욕을 돋우는 리코펜과 안토시아닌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고혈압과 동맥경화에 효과가 있고 몸에 쌓인 유해산소를 제거해 노화를 방지합니다. 특히 토마토에 함유된 풍부한 리코펜에는 베타카로틴보다 열 배 강한 암세포 성장 억제 효과가 있습니다. 자색고구마, 가지 등 보라색 야채에는 안토시아닌 성분이 풍부해 시력 저하, 망막 질환을 예방합니다. 혈압을 상승시키는 효소를 억제해 고혈압, 동맥경화, 심근경색 등에 효과적입니다. 특히 항산화 기능이 뛰어나 노화 방지에 좋으며 골다공증을 예방합니다. 이렇듯 음식의 색깔에 따라 다른 효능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다양한 색의 음식을 먹으면 건강해진다고 하니 눈이 즐거운 색깔 채소 한번 먹어보세요. 지금까지 한국농수산티비였습니다.